계속 불안한데 용신 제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박보영입니다. 그리고.
매년 시월이면 부산에서는 특별한 축제가 시작됩니다. 올해로 십칠 일째를 맞이하는 부산국제영화제입니다. 칠십오 개국 삼백사 편이 초청된 아시아 최대의 영화제. 장애인들도 부산국제영화제를 즐길 수 있을까요? 영화의 전당 빅루프는 기네스 월드 레코드로부터 공식 인증을 받은 세계 최장 외팔보 지붕입니다. 세계 기네스북에 등재된 영화의 전당. 지난해 문을 연 이 건물은 부산국제영화제 전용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입구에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조명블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길상 씨는 이 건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열두 시 방향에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저게요.
시네마운틴이라고 있는데, 예.
예.
정면이에요. 열두 시 방향.
야, 지금,
찾아갈 수 있, 있겠어요?
지금 시선 보행은 잘 못하는데. <laughs> 가보면 가보죠. 바로 찾아왔어요.
아니요. 전혀 엉뚱한 데로 왔어요. 오다가 구십 도로 꺾어졌어요, 오른쪽으로.
방향은 맞아요?
아니요.
안 틀렸어요.
거기서 다섯 시 방향으로 뛰어갔어요.
다섯 시 방향?
네 시, 다섯 시 방향.
이쪽으로?
예, 예. 정면. 열한 시 방향으로. 너무 많이 틀었어요. 네. 지금 바닥에 조명 블록이 깔려 있거든요.
예.
이건 도움이 안 되겠네요.
여기까지 오기가 힘드니까 이건 아무 이제 도움이 안 되죠. 그러니까 오기까지 오기 위한 블록이 필요한 거죠.
왜 설치를 안 해놨을까요?
별도로 이제 전용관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전송하고, 여기는 그냥 일반 시민들 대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인도에서 출입문까지 설치된 점자 블록. 부산국제영화제를 위해 레드카펫으로 덮어버렸습니다.
점자 블록이라는 게 시각장애인들한테 주는 어떤 의미입니까?
시각장애 제이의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팡이로도 감지를 하지만 점자 블록이 있음으로 해서 바로 찾아갈 수 있도록 한 거거든요. 지금 여기 영화의 전당 같이 야외에서 이거 황량한 데서 사실 이 좁은 문을 찾기란 정말 힘들거든요.
평소에 연결해놔도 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안 되시겠어요?
지금 이 잠금 장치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손이 불편하신 분들은 굉장히 오래 또 힘들게 잠궈야 되는 어려움이 있네요.
어, 장애인 화장실 그 사용하는데 위치가 좀 어떻습니까?
네, 제가 앞에서부터 걸어왔는데 제가 한쪽에 구석진 곳에 위치를 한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장애인 주차구역은 주출입구랑 가장 가까운 곳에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는데 그건 어떤 이유에서 그런 걸까요?
네, 장애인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법적으로 주출입구에 가장 가까운 쪽을 장애인 주차 구역으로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장애인 화장실이 제일 멀리 떨어진 곳에 위치가 되어 있는데 어, 그럴 경우에는 어떤 분들이 어, 장애인 화장실을 사용하는데 좀 불편함이 있을까요?
장애 유형을 떠나서 모든 분들이 불편할 것 같고요. 또 못발 장애인이나 또 저같이 보행 장애에 계신 분들도 접근하기가 다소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여기 보시다시피 비장애인 화장실은 이렇게 남녀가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장애인 화장실의 경우 남녀 공용으로 되어 있는 어, 상태입니다.
한 사람으로서의 인권을 보장받지 못한다는 굉장한 불쾌함이 듭니다.
어저께도 내가 옮겨놓냐고 힘들고 그저께도 그러고 나는 이게 누가 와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나 했어. 아유, 이 사람들아. 그거 장애해놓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에요.
네, 계속 그랬다니까.
여기 자원봉사자들이 복구한다고 치워놓은 거네요.
그게 이제 봤더니 조건이라고 치웠구만.
이거 맨날 이렇게 안 옮겨놨어요?
안 옮겨놨지. 아, 나 오늘 이걸 멀쩡 잡았구만.
영화의 전당 야외 극장의 관람석은 모두 사천 석입니다. 하지만 장애인들을 위한 자리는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일반 영화관처럼 장애인용 좌석해가지고 따로 표시를 하지는 않고 구조물을 설치하고 이런 건 아니고 그 장소 자체가 그 휠체어든지 이렇게 자유롭게 설, 거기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는 따로 설치된 건 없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 기간 중 장애인 전용관으로 사용되고 있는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한국 영화 일곱 편, 외국 영화 열한 편, 총 열여덟 편의 영화가 상영됩니다. 화면 해설과 한글 자막이 제공되는 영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배리어 프리 영화들입니다.
지금부터 제십칠 회 부산국제영화제 장애인 전용관 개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장애인 전용관이 생겨서 좋은 건가요?
어찌 보면, 어찌 보면 그게 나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장애인들은 한 곳에 몰아놓고 여기만 사용해라, 저쪽은 뭐 비장애인들 쓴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저는 아직 영화를 여기 와서 본 적이 없는데 휠체어석 당연히 마련돼 있지 않을까요? 장애인 전용관인데.
이렇게 좋은 공간에 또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오늘 그 두 번째로 장애인 전용관이 만들어진 데 대해서 어, 축하드리고 여러분께서 많이 이용해 주셔서 이 가을에 어, 영화의 정취를 한 마음껏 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왜 자리를 옮기신 거예요?
어, 근데 중앙에서 보면 좋겠지만 제가 앞에 앉아있으면 뒷좌석의 분들이 다 안 보이실 것 같아서요. 어, 있으라고 하지만 제 마음이 안 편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다시 왔는데, 아니 근데 사실 지금 이 좌석을 보면 휠체어들이 중앙에 있어요. 아무리 스크린이 약간 위에 있다 하더라도 음, 앞에 시야를 가리면 뒤에 분들이 불편하지 않을까요?
막상 와보니 그렇게 기대 이하입니다. 특히 그 중증장애인들이 불편하고 다만 이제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그 조그만 장비를 준비해 준 거, 거기에 대해서는 감사히 생각합니다.
시각장애인들이 화면 해설을 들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수신기예요. 그냥은 그, 그러니까 화면 해설이 안 되지만 이걸 통해서 그 화면 해설을 해주는 걸 수신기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장애인 전용관이 생겼는데 그건 장애인들한테 어떨까요?
네, 음, 아무래도 잘 정말 장애인들이 더 많이 참여할 수 있고 안전성도 약간 더 낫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또 장애인분들도 이런 야외에서 또 영화의 전당이라는 이런 곳에서 관람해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줄어든다고도 생각되는데, 음, 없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또 함께하지 못하는 그런 것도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영화의 전당이라는 저렇게 아름답고 좋은 데가 있는데 굳이 이렇게 장애 전용관 따로 만들어 가지고 또 장애를 또 한 곳에 몰아넣는 걸 조금 시대적으로 더 역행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영화의 전당에서 웅장한 그 스테레오 음량을 들으면서 어, 실감나는 영화를 보고 싶은데 여기는 어, 우리들 장애인들만 모아놓은 또 집결소 같은 느낌 들고요.
국제영화제에서 영화 출품작이 한 삼백 몇 작이 되는데 저희들은 단지 열여섯 작밖에 뭐 볼 수 없고, 그 다음에 저희가 선택해서 보는 게 아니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화면에 있으리 그거밖에 그거밖에 되지 않으니까 저희도 고를 수 있는 그게 여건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제영화제에서 저희들도 이제 저희들도 선택해서, 선택해서 저희가 보고 싶은 영화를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좀 그런 게 좀 아쉬워요.
삼백 몇 편이랬다. 삼백. 네 편? 와, 너무 심한가, 이거. 열여덟 편.
영화제 언제 끝났어요?
어제요.
어제요?
네.
어, 되게 일찍 끝나네요.
예, 여기는 장애인하고 같이 공영관으로 해서 금방 끝나요.
네.
짧, 늦게 시작하고 빨리 끝나요. 여기를 했네요.
육 일 했어요?
예.
똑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는 다르게 하, 하시더라고요.
아, 네.
짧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은 혹시 웹 접근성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그 웹 접근성이란 무엇인가요?
웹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정보를 비장애인들과 동등하게 장애인도 접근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장애인들도 홈페이지에서 영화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문서 시작. 티켓 예매하기 신청 링크.
자, 티켓 예매하기가 나왔습니다. 자, 한번 제 스스로 어, 예매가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링 팔 페이지 열린 프레임 동판당 그래픽
다음으로 연계가 되어 있는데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화 링크. 날짜별로 전체 스케줄 정보를 확인한 후 예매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문서 시
자, 이거 혹시 날짜 나옵니까 지금?
달력 나와 있죠, 그죠? 그러나 지금 이 사이트에서는 어떠한 달력에도 지금 접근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 낭독 프로그램이 어, 접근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아예 접근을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제가 암만 노력을 해도 날짜별로는 예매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아까 날짜별이 아니라 코드별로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서 시작.
자, 코드 입력 창이 있습니까?
네.
자, 코드가 영어로 되어 있습니까? 한글로 되어 있습니까? 자, 근데 코드란 글자를 좀 못 찾고 있습니다.
문자 열을 찾을 문자 영어 한글 그 문자
역시 여기는 예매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창에도 접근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편집 검색어
내가 예매를 하려고 하는데 역시 예매가 되지 않는, 또 그림의 떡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 측에서는 그 다음에 문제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자기들이 어쨌든 간에 진행하는 부분이고 이거를 요청을 해야 돼요. 다음 측에다 적용이 되도록. 근데 다음도 분명히 이런 글 능력이 있는 회사고, 근데 지금 이거는 지금 접근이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제십칠
결론적으로 채, 제일 중요한 부분, 예매가 불가능하다는 점.
세계 건축사의 길이 남을 기념비적인 예술작품. 영화의 전당 홈페이지에서는 영화의 전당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화의 전당 세청 링크 장르
자, 이 사이트는 지금 처음부터 지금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이미지 베트네이 뷰티풀 그래픽 현재 페이지 링크 B T N A V I E W
지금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자, 비티엔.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알 수 없는 링크가 벌써부터 나옵니다. 뭐 이거는.
비티엔은 엠피엘 기프 그래픽 링크
언제부터 몇 곳의 홈페이지를 조사하셨나요?
이천십 년도 칠월 달부터 어, 지금까지 한 팔백여 군데 정도 했습니다.
영화의 전당 홈페이지에서는 공지사항에서도 어, 보통과는 다르게 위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시각장애인들은 어떨까요? 시각장애인들도 영화의 전당을 찾아올 수 있을까요?
영화의 전당 오시는 길 안내입니다. 이미지 목록 시작 개수 삼 오시는 길 약도 이미지 이미지
자, 안내입니다. 친절하게 이미지 설명하는데, 오시는 길 약도 이미지. 좋습니다. 약도는 그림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는 넘어가겠습니다.
교통정보 안내 이미지
자, 이거 중요하거든요. 교통정보 안내.
교통정보 안내 이미지 이미지
교통정보 안내 이미지 이미지.
목록 끝 영화의 전당 주소 이미지
끝났습니다. 영화의 전당 주소 이미지.
비젠 시너마센터 방문한 그래픽 링크
근데 이미
음, 주소도 안 나왔어요, 뭐, 지금.
영화의 전당 주소 이미지
주소도, 주소 자체도 지금, 주소가 무슨 그림입니까, 주소가? 예?
그 텍스트로 해도 되는데.
예, 텍스트를 한, 그러니까 이게 어떤 문제냐면, 텍스트로 한 놈을 갖다가 다시 그림으로 바꿔갖고 다시 붙여갖고 다시 대체 텍스트 올린 거예요, 뭐, 이게.
<laughs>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도대체, 뭐.
비젠 시너마센터 방문한 그래픽 링크
그러니까 주소라도 가르쳐주면 주소라도 묻고 찾아나가죠, 그러면. 알 수 없는 경우에, 이거는 뭐. 이 사이트의 문제가 가장 심각한 문제, 바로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오십 일
대체 텍스트는 제공을 해요.
근데 대체 텍스트가 의미가, 그러니까 대체 텍스트라고 할 수 없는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 죄송한데 그 영화의 전당이 어디쯤에 있습니까?
홈페이지에 영화의 전당 시설물에 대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화의 전당 접근성은 빵점이에요, 빵점. 알 수가 없죠. 뭐, 도대체 무슨 정보로 우리가 영화의 전당을 찾아가겠습니까? 뭐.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는 절대로 찾아갈 수 없습니다.
홈페이지가 언제쯤이면 좀 개편이 되나요?
어, 글쎄요. 지금 그 평상시에 조금씩 개편을 하고 있는데 그 장애인 그런 부분은 제가 지금 뭐 언제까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곤란하네요.
그 일 년 이상 걸리는 건 아니죠?
아, 제가 지금 뭐라고 답변은 곤란한데요. 우리가 예산이 제일 문제죠, 예산이. 예.
여기는 해운대 해수욕장의 장애인 주차구역입니다. 그런데 부산국제영화제 행사 차량이 장애인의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
오전에 들어왔어요.
네. 아마 저녁에 갈 거예요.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 위험하진 않은데 그래도 중증장애인들은 앞으로 쏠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뒤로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어요. 한 사람 올라오면 내려가는 사람 기다려야 될 것 같으니까.
수동 휠체어 올라가려면 보좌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우리 같은 사람은 혼자서는 이거 못 내려. 올라오기도 힘들고.
영화제 때문에 일부러 나오신 거예요?
네. 매년 사랑하는 사람이 돼가지고. 요 옆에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송중기입니다.
조금 전에는 그 앞에 사람들이 비켜줬잖아요. 전준 씨가 오면 비켜줄 것 같아요.
아,
안 비켜주겠죠.
저기, 저기 남자분 계속 보영 씨 막 계속 그러는데 보영 씨 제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박보영입니다. 그리고 네, 송중기 씨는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저희 휠체어 쪽에 여기 따로 마련되어 있는 공간 있어요. 따로. 만약에 제가 일찍 왔다 이렇게 하고 맨 앞에 앉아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뒤에 사람들은 이게 어느 한쪽에 장애인석을 마련해 줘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자리 마련해 주세요.
이 합판에도 그 임시로 그 탈부착이 가능한 유도블록이 있거든요. 여기만 와가지고 찾아올 수 있다면 시각장애인은 귀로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니까 어, 그 감독과의 대화라든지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즐기고 그 다음에 그러면 아무래도 다 모든 그러니까 영화를 좋아하는 장애인들도 함께 그, 그 국제 영화를 재밌게 즐기지 않나 생각합니다.
보통 개막식 상영작, 폐막식 상영작 유명하잖아요. 거기 많이 가서 이렇게 보고 하는데 저희들도 물론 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화면 해설 안 되고 자막 제공 안 돼서 못 봅니다. 못 보고 저희들도 개막식, 폐막식 영화 다 보고 싶고 여기서 국제영화제 때 상영하는 영화 삼백 평 어느 영화관에서 다 보고 싶거든요. 그렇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